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구달입니다. 오늘 10월 25일 월요일 시장이 막 끝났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요, 지난주에 그 테슬라에서 스탠다드 모델에 기존의 그 3원계 배터리 대신에 LFP 배터리를 채용하겠다 해가지고 호들갑을 좀 떨었죠. 10월 21일 날 나왔어요. 그래서 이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들이 이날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왔었죠. 지금 이제 그 양극재를 포함해서 배터리 관련주들이 어떻게 이제 향후에 진행이 될지 그런 부분을 오늘 점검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양극재 3인방 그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보시는 것이 위에가 이제 에코프로비엠이에요. 그리고 아래가 엘앤에프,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이렇게 있어요. 자, 맨 위에 에코프로비엠을 보게 되면은 지난해 코로나 이후에 요번에 고점을 찍기까지 해서 약 840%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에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지난해 코로나 이후에 요번 고점까지 약 1700% 17배 났다는 얘기죠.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마찬가지로 지난해 코로나 이후에 급등을 해서 요번에 고점까지 해서 약 1000%, 이거는 10배가 올랐고요. 17배, 그리고 이거는 8.5배 이렇게 났네요. 이 앞전부터 이렇게 따지면 얘도 마찬가지로 9배, 그러니까 10배 정도 되죠. 이렇게 됐는데, 지금 이 대목에서 지난주에 전부 보면은 테슬라 LFP 채용을 한다. 그래서 한국경제신문에 내용 나온 게 국내 배터리 3사 큰일 났다. 그래서 거기에 납품하는 국내 소재 업체들도 마찬가지로 큰일 났다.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지난주에 나왔던 한국경제 이 기사를 쓴 기자 참 아마추어 같다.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주가가 이렇게 이제 이미 왕창 이렇게 오른 상태에서 이렇게 나와요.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은 좀 쉬어가야 될 타이밍에 기름을 좀 붓는 그런 내용의 뉴스 정도 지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단기의 전략과 그리고 중기, 장기의 전략을 요번 조정을 통해서 세우는 게 우선이겠죠. 단순히 그 뉴스가 나온 거에 같이 부안해동해서 투매를 던지거나 또 혹여나 하고 또 이런 또 매수를 하거나 기준 없이 그러다 보면은 또 역시 여러분들 계좌가 손실로 녹아내린다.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많이 올랐죠. 기존에부터 제가 계속 저희 투고단에서 6월 11일 이후에 양극재 3인방 말씀드렸는데 그 뒤로 100%에서 150%까지 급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7월, 8월 이후에 조정을 좀 준비하고 이런 거보다는 뭐 장비로 가자 해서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급등이 다 나왔어요. 그리고 결국은 지금 조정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오른 상태에서 이렇게 조정이 나왔는데 테슬라 이슈가 나오면서 큰 폭의 조정이 나왔어요. 어리둥절하죠. 자, 기준을 세워볼 필요가 있어요. 일단 단기 전략은 보통 낙폭의 고점 대비 하락이 약 20%에서 30%까지 진입이 되면은 단기 뭡니까? 매수죠. 그리고 나서 전고점까지 반등을 활용하는 스윙 전략이 유효하겠고요. 그리고 중장기 쪽으로 봐서는 현재 에코프로비엠만 해도 어떻게 SK이노베이션을 통해서 10조 원 수주가 있었죠. 2024년부터 2026년도까지 납품하는 거예요. 그러면 2024년도 이전 2023년도까지는 어떻게 이미 수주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있죠. 엘앤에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현재 2023년도까지 수주 물량이 다 돼 있고요. 현재 공장을 증설하는 게 전부 다 2025년도에 포커스가 다 맞춰져 있어요. 그리고 2024년도 이후에 마찬가지로 테슬라향, LG에너지솔루션을 통해서 납품되는 테슬라향이 약 5조 원 정도가 추가 수주가 있었죠. 그런데 지금 이제 이러한 중장기 전략으로 봤을 때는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은 2023년도까지의 수주와 실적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2024년도 이후에 수주가 이제는 진행이 되고 있는 텀에서 이러한 변동성을 야기시키는 내용이 나왔다. 결국은 중장기 조정. 그렇죠? 그러면은 이 회사들이 과거에 조정을 받았을 때 어느 정도 낙폭을 키웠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먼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 지난해 코로나 이슈가 터지고 나서 상승을 한 뒤에 조정을 줬을 때 약 32% 조정을 줍니다.
그리고 올 초에 단기 상승을 또 하고 다시 내려왔을 때 조정을 약 29% 조정을 줍니다. 현재는 여기서 여기 조정이 마이너스 한 20% 조정이에요. 그러면은 평균적으로 얘들이 상승을 해서 조정을 줬을 때 약 몇 퍼센트입니까? 30% 정도 조정을 줬었죠. 그러면은 보통 이러한 그 종목이 조정을 줬을 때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지난번에 이제 SK이노베이션에 10조 납품하는 거, 그 수주에 버금가는 게 하나가 더 튀어나오면 여기서 마이너스 20%에서 조정이 마무리되고 신고가가 다시 또 나오겠죠. 그렇지만 그런 이슈가 어떤 추가적인 수주, 대규모의 수주가 없는 한 여기서 슬금슬금 내려오면서 요 앞전 것처럼 마이너스 30% 전후의 조정이 좀 되면은 가격으로 봐서는 약 33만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그런데 이 부분이 지금 현재 너무 강하게 이런 식으로 나오고 2024년도에 수주가 10조 원 대박이 터졌기 때문에 약 20% 하락하는 선에서 지금 어떻게 조정을 마무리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이 20%, 30%까지 이렇게 좀 된다고 치면은 40만원 아래에서 33만원까지 열어놓고 평균 단가를 매수를 스윙 전략으로 좀 단기적인 시각으로 좀 본다면은 평균 단가가 약 35만원에서 36만원 정도가 맞춰지겠죠. 그 정도에서 이 직고점 정도까지 간다면은 약 플러스 20에서 30%의 스윙 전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전략은 그렇게 보되 중장기적인 전략은 마찬가지로 크게 변함이 없다. 결국 2025년도까지는 무리 없이 가는 과정 중에 나타나는 노이즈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아래쪽에 엘앤에프죠. 자, 동종목도 마찬가지로 지난해 코로나 이후에 상승한 뒤에 조정을 받았는데 얘는 22%, 마이너스 23% 정도가 되네요. 그리고 요 앞전에서도 올랐다가 요번에 조정을 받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약 23% 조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짧은 조정을 이렇게 봤을 때 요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0% 전후에 조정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요 아래쪽까지 내려온 게 마이너스 23% 정도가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 앞전에 평균 23% 조정을 받았는데 요번에 고점에서 노이즈가 나오면서 마이너스 23%가 형성이 돼요. 결국은 18만원 정도가 되겠죠. 좀 더 넓게 열어놨을 때 마이너스 30% 정도까지 굉장히 강력한 주도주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0% 정도면은 거의 최대치다 라고 좀 보시고, 마이너스 20%가 넘어서는 구간에서 부터 해서 마이너스 30% 도달할 때까지 해서 단기적인 스윙 전략으로 매수에 임해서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직고점까지 되돌림을 줄 때 충분히 플러스 20에서 30% 정도의 목표가 나온다. 그렇게 보시고 대응을 하고, 중장기 전략 역시 마찬가지로 2024년도 이후에 물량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주가 터지고 있다. 그리고 공장 증설이 마찬가지로 진행 중이다. 그렇게 봤을 때는 결국은 단기적인 전략으로 우리는 요걸 활용해서 개인들의 물량이 이 뉴스로 인해서 무서워서 털릴 때 저희는 어떻게 마이너스 20% 낙폭과 그 이후 마이너스 30% 낙폭의 범위 내에서 단기적인 전략을 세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 가격으로 이제 두 개를 놓고 보면 에코프로비엠은 약 40만원에서 33만원 정도에서 평균 단가 약 35만원 정도 맞추면은 직고점이 얼마예요? 48만원이잖아요. 요 부분까지 하면 저희는 단기 수익 전략을 한번 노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엘앤에프 마찬가지로 18만원에서 약 15만원 전후까지 하면은 평균 단가 약 16만원 전후로 맞춰진다면은 마찬가지로 직고점이 얼마입니까? 23만원이죠. 그거까지 해서 단기적인 전략 또한 유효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테슬라의 LFP로의 전환을 이제 한다. 그거는 전 모델, 전 차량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스탠다드 모델이죠. 즉 중국 쪽과 유럽 쪽의 저가형 모델로 팔리는 쪽을 그렇게 채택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기존에 이제 그 삼원계 배터리를 포함한 하이니켈로 진행되는 거는 테슬라에서도 요번에 발표를 했듯이 향후 1, 20년 이후를 본다면은 이 하이니켈 쪽이 시장 점유율을 계속 높여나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것처럼 단기적인 어떤 시각에서는 쉬어가야 될 텀에 나오는 노이즈 현상이다. 그런 부분으로 좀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맨 밑에 있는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굳이 뭐 거론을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이 두 종목 같은 경우가 이렇게 변동성을 줄 때는 단기와 중장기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되지 않나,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 드리면서 종목 점검을 해드렸고요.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